그럼 촬영하면서 좀 섬뜩했던 일이나 무서웠던 일 이런 거 있을까요?
제가 그 캠핑카를 막 수색하는 뭐 이런 장면이 있는데 그 캠핑카도 그, 그 뭔가 냄새랑 비지엠이 깔리고 막 있는 것처럼 뭔가 되게 긴장감 자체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어... 캠핑카?
네.
궁금하시면 오월 십삼일 네.
아, 예, 예.
TVING 오리지널 장미맨션에서.
아, 윤균상 씨 꿈에 나오겠네요.
네.
<laughs> 내가 현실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
시선?
시선? 헉!
네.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좀 무섭다고 느껴지기 시작한 게 사실도 거짓이 되고 거짓도 사실이 되고 하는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, 현실적으로.
음. 음.
네.
가볍게 던진 질문인데 묵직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.
네, 묵직하게.
아, 그래요?
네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좋았어요.
뭐가 무서우세요?
저요? 오디오 비는 거요. <laughs> 오디오 비면 너무 무서워요.
아, 예.